오늘의 10분 말씀 누가복음 13장 22절부터 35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난 본문들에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계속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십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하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완성하기 위해 스스로 묵묵하게 가시는 그 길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 주셔야지만이 우리들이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의 죽음의 길을 이해하지 못할 때도 그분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심으로 그 당시 제자들을, 우리들을 사랑하셨고 끝까지 반대하는 자들에게는 애통해 하셨습니다. 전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로 가르치셨다면 오늘 본문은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시는 그분의 의지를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면 우리 삶 속에 이미 하늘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그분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기 전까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하여 힘써 걸어가셨던 것처럼 나는 오늘도 그 하늘나라를 향하여 힘써 그 한 걸음을 뛰고 있는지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 사람이 예수님께 구원받을 사람들의 숫자에 대해 물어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할 필요성에 대해 선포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 부분은 22절서부터 30절, 구원받은 숫자에 대해 예수님에 대한 반응의 내용입니다. 22절에 예수님께서 각 성을 두루 다니시며 하늘나라 복음을 가르치시고 예루살렘으로 향하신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삶은 하나도 남김없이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죽음을 향해 가시는 그 길 또한 본인의 힘든 것보다는 우리들에게 가르치시고 제자들을 향해 최선을 다해 그 복음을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한 남자가 예수님께 숫자적인 질문을 하게 됩니다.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라고 물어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의 질문에 답하기보다는 그냥 구원에 대해 선포하십니다. 왜냐하면 그의 질문은 죽은 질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살아있는 답으로 선포하시는데요. 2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에는 세 가지 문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의 문은 좁다. 두 번째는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 세 번째는 구하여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다. 첫 번째, 구원의 문이 좁다라는 것은 오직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 그 문을 통과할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말씀은 이미 그 구원의 문을 통과한 것처럼 나태하게 생활하지 말고 들어가기를 항상 힘쓰는 것처럼 그 삶을 살아야 함을, 진지한 삶의 노력이 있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구하여도 못 들어간다는 것은 때를 놓치면 들어가려고 힘써도 들어가지 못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기회가 있을 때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곳을 들어가기 위해 진지한 삶의 노력이 있어야 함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면서 그 복음의 때는, 그 구원의 때는 항상 열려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그 구원의 문이 열려 있는 복된 하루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최선을 다해 동행하며 그 하루를 열심히 힘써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25절서부터 27절에 굳건하게 닫힌 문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25절에 집주인이 문을 한번 닫은 후에는 너희가 아무리 밖에서 두들기고 들어가기를 힘써도 들어갈 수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가 문이 닫히고 나서는 그 문을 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그 때를 결정하십니다. 그리고 28절과 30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방인들도 초청을 받아 들어갈 것이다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최선을 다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는 삶을 살지 않으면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인종으로 인해 아니면 직위적으로 높음으로 인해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8절 끝부분에서는 들어갈 줄 알았는데 못 들어가게 된 그들은 슬피 울며 이를 갈 것이라고 말씀하면서 그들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9절에 동서남북으로부터, 즉 이방 민족들 중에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쓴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 참여하게 될 것을 말하고, 30절에서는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먼저 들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그 때를 놓치지 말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때는 항상 열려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 개인적으로 오늘도 내일도 내일 모레도 내년에도 그 구원의 문은 열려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의 태도는 오늘 하루 그 구원의 문에 들어가기를 위해 힘쓰는 하루처럼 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정체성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힘써 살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인 31절서부터 35절은 예수님 스스로가 그 좁은 구원의 문을 열기 위해 힘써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31절과 32절에서는 부정적인 아이콘의 대명사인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니 그곳을 떠나라고 알려줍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반응은 32절에 헤롯을 저 여우라 비유하시면서 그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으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말씀하시면서 본인의 예루살렘을 향한 발걸음의 의지는 그들과는 상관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이 바리새인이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께 헤롯이 그를 죽이려고 하는 소식을 알려주었을까 하고 여러 가지 의견을 나누긴 하지만 누가복음 저자가 정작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의 동기에 전혀 상관없이 굳건히 예루살렘으로 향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헤롯을 교활한 사람을 암시할 때 사용하는 단어인 여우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예수님께서 헤롯을 그냥 무의미한 사람으로 언급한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결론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조언과 헤롯의 결정으로 움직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목적에 따라 움직이는 자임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3절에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 죽는 법이 없느니라 선포하시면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죽어야 하는 목적성과 필요성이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34절과 35절에서는 예루살렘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에 대한 슬픔을 표출하시고 있습니다. 34절에 예루살렘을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두 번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이 침례 요한을 죽인 것처럼 예수님의 사람들을 향한 저항이 있을 것을 예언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35절에 이스라엘을 너희 집이 황폐하게 되리라 말씀하시면서 그들은 어떻게 보면 이미 죽은 성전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이 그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 전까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워질 교회를 보지 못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저항과 반대에 상관없이 그분의 십자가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굳건하게 걸어가셨고 하나님 아버지 계획에 온전한 순종으로 온전하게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온전한 계획으로 다시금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 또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삶처럼 구원의 문에 들어가기를 우리는 매일마다 힘쓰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는 예수님의 죽음과 희생으로 주어진 복음의 문이 열린 귀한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하나님의 백성답게 힘쓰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하늘나라 백성의 자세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힘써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드립니다.